이 새끼 뭐야?
막 여기 있으니까. 잭스면은 테스트 할만하다. 정말 테스트하기 좋겠구만. 트포가 써져가지고 잭스가 트포를 더 빨리 뽑긴 할 텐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일단 뭐 아이템 변경된 거 없으니까 초반에는 똑같겠죠?
진영을 무너뜨려라! 눈도 깜짝 안 한다! 전진! 저주받을 악당놈들!
숨막히는 라인전 중. 약간 다이브 각이긴 한데 Q만 찍으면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우리의 대의를
아, 자꾸 올 텐데 이거 라인 밀어야 되는데.
깜짝 안 한다!
조진 것 같네.
전진!
집 안 가긴 좀.
너 자신을 믿어라.
일단 생각해놓은 고정 템트리는 있는데 이게 뭐 좋을지 나쁠지는 실전에서 안 써봤잖아.
데마시아는
지금이 실전이야 진짜. 딱 처음 해보는 실전? 잭스 같은 거 상대로 옛날 느낌이랑 비교를 딱 하기 좋지. 발걸음 갈 거예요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압박을 한번 해보자. 선신발 안 가도 될 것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이거 상위템 올리면 돼. 굳이 갈 필요가 없어졌어. 오케이, 다이브각 나왔고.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 대의를 위해 전진!
트포 안 가. 발걸음 갈 거야. 아직까지는 사실상 템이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뭐 느껴지는 게 없었는데 이제부터는 하이템이 다르죠. 이제부터 좀 느낄만 하겠지.
정의로
박스가 느끼면 광전사까지 가버리는데 일단 킬 땄으니까 상위템 그냥 올려볼게요. 그건 좀 별로일 것 같다는 생각이.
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
내가 선두에 서겠다.
공속시내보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코어가 빨라. 근데 옛날에 왜 그걸 포기하면서 광전사를 갔냐면 광전사가 효율이 되게 좋았어. 지금도 매한가지긴 하지만 이 템이 광전사보다 더 좋아요. 딜이. 굳이 광전사를 갈 필요가 없는 거지 이제. 근데 같이 가도 돼요. 근데 사실 지금 내가 킬 땄으니까 이렇게 가는 건데, 만약에 킬 못 따고 힘들었다 그러면 코어를 좀 포기하고 신발을 갔을 수도 있어. Q 안 들어가면 다이브 안 되는데. 이제 포탑을 치는 척 하면서 페이크를 준 거죠.
이 땅에
아 참. 그냥 스킬 쓰지 말걸. 아, 잭스도 떡상하겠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잭스가 2kill을 먹었고 3일째 거의 나오겠는데?
데마시아를 위하여
나왔네? 빨리 나온다.
죄값을 치르리라. 버티어라.
궁이 없으니까 지금은 싸움을 좀 피해보자. 자크도 올 것 같고. 11렙 때 합시다.
데마시아는 하나. 확고한 의지로.
섹시했어. 괜찮네. 막 딱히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. 워낙 궁 아직 없는데. 시간 더 끌어야 되는데. 아, 발걸음 썼으면 살았는데. 아, 참. 발걸음 까먹었다. 그래, 한 이 정도 킬을 주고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지. 너무 바르고 있을 때 이기면 또 테스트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. 아니요, 구인수는 안 갑니다. 갈만한 이유가 전혀 없네요. 어느 정도 이론이 좀 맞아야 가는 건데 이론 하나도 안 맞아.
못했다.
공속은 전보다 적습니다. 대신에 이제 한 틱 한 틱이 좀 더 세지겠지. 그러니까 딜 자체는 비슷할 거야.
왕 폐하의 이름으로
좋아 좋아. 좋았다.
영토를 지키기
아, 새끼들. 발걸음으로도 근데 살만하다.
우리의 대의를 잊어서는 안 된다.
아, 이 스킬 없는데. 스킬 돌았다. 아, 다크를 때리면 안 됐었는데. 다크를 때려버렸네. 야스오가 킬 다 먹었네. 망갑을 사야 될까? 약간 고민되네. 이미 사고 있긴 하지만. 이거 이속 늘어나는 거 있잖아요. 3% 이런 것 때문에 망갑이 꼭 필요하지 않다라고 느낌이 살짝 나거든. 가렌도 근데 은근히 쿨감 필요 없어요. 근데 스플릿에서. 왜냐면 어차피 E를 두 번 쓰진 못해. 암만 쿨감 가봤자 E 두 번 못 써요. 딱 한 번 쓰는 게 좋아요. 그냥 세게 가서 그 한 방에 죽이는 게 베스트야. 벌써 4번이나 했어? 많이 돌아봐. 아, 뭐야, 존야가 있다고? 이렇게 야스오를 노플로 잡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데? 야스오한테 거리가 나오잖아. 원래 풀 써야 되는 건데.
이 새끼 뭐야?
이런 것도. 이게 슬로우가 한 명한테 걸리는 게 아니라 광역이라 달달해요, 확실히. 본캐에서 이겼으면 결국 끝난 거야, 근데. 아까 전에 다이아 3에서 이제 왔다리 갔다리 이런 템 저런 템 다 해봐봤자 아무 소용이 없고, 결국 본캐에서 지금 자주 만나는 잭스 만나서 상대로 해보니까 잘 모르겠어, 차이. 그냥 딜은 딜대로 나오고 util도 좋고 괜찮아요. 가겠습니다. 빠이빠이.